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슨 리의 시사 전투 시작합니다. 네, 오늘부로 어, 캘리포니아에서 밤 열 시에서 새벽 다섯 시까지 어, 통금령이 어, 전격 내려졌습니다. 이번 명령은 앞으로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한 달 어, 시행할 예정이고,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뉴섬이라는 자 있죠. 참 제가 보기에 어처구니 없는 자인데, 그 뜬금없는 그 탁상 행정, 또 주먹구구식 뭐 이런 걸로 앞으로 거대한 경제 손실과 이념 전쟁을 일으킬 요소를 어 지금 자행하고 있다고 제가 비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원인은 우한 차이나, 중국에서 왔죠. 그런데 그런 거는 비판하지 않고 어 주민 사천만 명이 있는 캘리포니아의 어, 자유와 권리를 압박하는 건 과학적으로도 맞지 않을 뿐더러 진보 좌파 특유의 거짓말, 궤변, 어, 내로남불식의 그 태도에 분개하는 시민들은 어, 뉴섬을 리콜, 즉 탄핵한다고 지금 단단히 벼르고 있습니다. 아, 저도 sign up 했지만 여러분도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그 리콜 하려면 recall gavin twenty twenty dot com으로 해서 아, 이름을 올리시면 되고요. 그 이 뉴섬은 미국 대통령 그 선거 전부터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을 저지하기 위해서 온갖 경제 옥죄기에 나섰던 것은 그 피해자는 열심히 사업하고 종사하는 힘 없지만 건전한 시민들입니다. 이들의 삶이 피폐해지고 많은 한인들도 직장을 잃고 수입이 축소된 채 전전긍긍하는 암울한 시간입니다. 그 모더나, 파이자 등에서 백신이 곧 공급될 예정인 가운데 그 주류 언론과 그것을 베끼는 한인 언론 등은 사실을 왜곡하고 심지어 가짜 뉴스 공장으로 퇴보하는 것을 또 보고 듣고 믿는 사람들도 어쩌면 거대한 자유민주주의와 법치 사회를 망가뜨리려는 음모의 공범자일 수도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시작부터 집단 면역 체제를 고수한 스웨덴. 스웨덴은 현재 다른 어떤 나라나 미국에 비해 현저히 낮은 감염률을 보이고 통계를 축소 은폐하는 독재국들 있죠. 중국, 북한, 이란 등은 아예 확진자나 사망자가 없다고 하는 걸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자신의 건강은 자신이 지키는 건데 물론 손 씻고 마스크 쓰면 도움이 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 보호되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와중에 미국 사회에서는 늘 그 바닥 민심에 존재하던 common sense, 즉 상식이 사라지고 독재가 판치는 상황을 보면 탄식밖에 안 나옵니다. 웬만큼 가정교육을 잘 받고 하이 스쿨 정도만 나와도 인지할 수 있는 상식, common sense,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상식이 결여되고 그 외면되면 자신이 자연히 그 억울한 사람이 생기고 분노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한인타운에 미국 사회 곳곳에 있는 식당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말미암아 이미 많은 가게들이 폐업했고 종사하던 많은 사람들이 실직했는데 그 수가 수백만에 달합니다. 그들의 가족까지 합치면 천만 명을 훌쩍 넘을 것 같다는 계산이 나오죠. 어, 일부는 허가된 파킹장, 어, patio, sidewalk에서 영업을 시작했지만 멀쩡한 가게를 비워두고 길거리로 내몰려서 피난민 같은 형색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떤 데는 파라솔, 어떤 데는 텐트를 치고 곧 닥칠 우기와 추위에 대비하는데 어저께부로 가스 히터는 사용 불가하다는 소방청의 발표가 있었는데 이 주 전 사용을 허가한, 어, 부탄가스, 이거 언제 터질지도 모릅니다. 어, 그러니까 가스 히터하고 다른 점이 무엇인가요? 이런 걸 보고 몰상식하다는 말을 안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밤 열 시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통금령을 내리면 한인타운 곳곳에 있는 홈리스들은 어떡할 건가요? 모두 잡아들여야, 어, 상식과 법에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제 한 후배는 몇천 불 들여서 텐트 치고 가스 히터를 샀는데 지금은 무용지물이 되었고 밤에는 텐트를 걷어놓지 않으면 홈리스들의, 어, 이 들어와서 자기도 하고 또 대소변을 보는 바람에 죽을 지경이랍니다. 그렇게 되면 위생적으로 더욱더 악화되는 그런 사실이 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아, 식당들은 적게는 너댓 명, 크게는 십수 명이 종사하는데 주정부의 몰상식한 결정 하나에 그들의 스케줄과 수입이 전부 망가진다는 하소연이 지금 여러 곳에서 들끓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탄할 노릇이고 올겨울은 아마 아, 저도 겪어보지 못했지만 얘기로만 들은 일사후퇴 때 같을 아주 추운 겨울이 될 것 같은 생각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Recall, R E C A L L, Gavin two zero two zero dot com, 개빈 뉴섬 주지사를 탄핵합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끝으로 미국 대선 현황을 분석합니다. 아시다시피 이미 찌라시 수준의 소위 미국 주류 미디어와 그들을 베끼는 한인 언론은 바이든을 당선인 President elect라고 호명하며 기정사실화하는 가짜 뉴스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아, 이런 걸 paradox, 즉 궤변이라고 하며 불법적인 선동에 불과합니다. 미국의 가치인 공정성 또 절차를 모두 거쳐야 비로소 대통령이 선출되는 것입니다. 개개인의 바람이나 어, 미디어의 바람, 방침에 의해 어, 선출되는 것이 아닌 만큼 모든 합법적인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어, 미국들의 그 상식은 어, 기본적인 것, 거짓말을 혐오하는 것입니다. 거짓말, 즉 사기성으로 볼 수 있죠. 거짓말을 해야 사기가 성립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경찰 생활 중 체포한 중범, 경범 어, 토탈 이천여 명 중 신문할 때 정직한 어, 거짓말을 안 하는 용의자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일부는 실토를 하고 어느 부분은 또 거짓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 형법 백사십팔 조가 있는 것이고 원죄목에 백사십팔 조까지 기소하면 판사가 형량을 매우 높이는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 미국 생활 중에 애플리케이션 여러 번 작성하는데 여기에 추후에 거짓말이 하나라도 있으면 나중에 밝혀지면 뭐 운전면허증이나 영주권, 시민권, 어, 뭐 무슨 무슨 자격증 어, 모두 박탈당할 수 있습니다.
이번 선거도 마찬가지입니다. 불법과 부정이 인정되면은 무효 처리되는 주가 이제 줄지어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 통금령을 내린 개빈 뉴섬도 자신은 나파밸리에 있는 식당 내에서 십수명과 파티를 하고 발각되자 아, 자, 진보 좌파들 그 재주 아시죠? 네, 거짓말로 나는 밖에 있었다라고 했는데 식당 내에서 웃고 떠드는 모습을 어, 사진으로 제시를 하자 어, 별로 진정성 없는 사과를 했고, 또 같은 당 소속의, 그 소속의 낸시 펠로시는 지난달 미용실에서 안에서 자신이 포착되자 어, 주인이 괜찮다고 했다는 웃지 못할 거짓말, 또 이런 뻔뻔한 행태는 어쩌면 이름도 같은 한국의 그 당 또 그들과 판박이인지 아마 초록은 동색인 것 같습니다. 아울러 이들의 그 해괴망측한 발상으로 이끄는 나라는 파멸의 길로 접어드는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래도 미국 건국의 아버지들, 파운딩 파더라고 그러죠. 특히 토머스 제퍼슨의 그 탁월한 메커니즘 또 시스템 제작이 지금 백수년이 지난 지금도 허용되고 미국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횃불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미국이 잘 돼야 우리 모국의 미래도 밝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부정할 한인은 한 명도 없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이번에 이 케이스도 끝으로는 Supreme Court, 연방 그 대법원이죠. 어, 거기서 판명이 날 때까지 어, 모두 어, 가짜 뉴스를 너무 믿지 마시고 어, 진짜 뉴스, 있는 사실, 아, 그런 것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